자, 그래서 씬컷을 물론 가드 패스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가 이번에 씬컷을 풀어준 게 여기서 두 다리를 다 털어내면은 바로 뭐 5번 가시면 되시고, 한 다리만 털어내면은 knee slide 여기서 이루어진 상황을 푸시면 되시고, 한 다리로 털어내고 바로 레그 드래그 가셔도 되시고, 한 다리 털어냈는데 상대가 훅이 걸렸다. 그럼 여기서 다시 씬컷 레그 드래그 같은 걸로 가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털어내고 막아준 다음에 다리 치우면서 다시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성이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의 가드 패스를 고수하셔도 물론 좋아요. 하나를 쭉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다양성을 많이 주시면은 상대방한테도 이 사람이 똑같은 것만 쓰는 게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거 쓰네. 그래서 이 사람한테 혼동이 왔을 때 내 가드 패스가 잘 먹힙니다. 그래서 이 씬컷을 통해서 많은 걸 했죠. Knee slide 패스 했고, 뭐 crazy dog 패스 했고, 레그 드래그 했고, 그리고 나서 X 패스도 가고, 롱 스텝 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스매시 패스도 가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패스들이 있으니까 이번 씬컷 수업 때는 이걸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가드 패스, 내가 잘 맞는 가드 패스를 찾으셔서 꾸준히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파트너랑 수고했다고 인사해주시고, 자, 1분 쉬었다가 스파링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